안녕하세요. 미국 독수리 주식연구소입니다. 미국 독수리 데이 트레이딩 단타 매매 기법. 미국 독수리 연구소의 지속적인 기법 개발. 미독 연구소에서 개발한 하루 5% 수익 창출 기법들입니다. 6개 주요 카테고리별 기법들과 그 외의 다양한 기법으로 100개 이상의 독자적인 기법. 미국 독수리 주식 연구소 매매 기법들 중 3음봉 익일 주가 상승 기법의 사례 자료입니다. 다음의 사례 자료들을 보시고 기법을 잘 이해하고 실전에 활용하시길. 삼양컴텍 기업의 사례입니다. K방산 테마의 매출 지속 성장의 수출 주도형 기업입니다. 삼양컴텍 상장일 이후 3일차 주가 차트입니다. 매출과 영업이익 지속 성장 기업이며 상장 이후 3일차 연속 하락 음봉의 결과였습니다. D3일 3음봉의 지속 하락폭이 마이너스 18% 수준입니다. D4 3음봉 이후 익일 상승 변동성 예상하며 IPO 3음봉 익일 매매는 기업 선별의 기준 조건이 있으며 매출 고성장 기업과 시장 부각 테마 종목에 적용합니다. 미독 매매 기법 IPO 3음봉 익일 매매는 익일 양봉이었습니다. 익일 반등은 큰 폭 상승의 장대 양봉이었습니다. D5일은 조정 변동성을 예상한 결과였으며 미독 기법의 3음봉 익일 주가는 장중 25% 상승하였습니다. 지속 상승의 고점 3음봉의 익일 상승 사례. 매출 지속 성장 기업의 지속 상승 중 3음봉 이후 반등하며 상승 추세 3음봉은 익일 주가 상승의 지속 상승이며 하락 추세 3음봉은 윗꼬리 양봉으로 지속 상승 유지를 못합니다. 다음은 씨어스테크놀로지 기업의 사례입니다. 웨어러블 의료기기 제조의 해외 수출 주도형 기업입니다. 매출 고성장 기업의 지속 상승 중 3음봉 이후 반등 사례입니다. QSP 종목이며 상장일 이후 주가 5배 이상 상승 종목. 다음은 뉴로핏 종목의 사례입니다. 뉴로핏은 AI 바이오 치매 진단 기업이며 3음봉 후 익일 주가 장중 17%까지 상승 추세 반등.